안녕하세요. 주식비즈니스입니다. 주님들과 휴림로봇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전일 이제 휴림로봇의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와서 주주분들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뭐 언론이나 뭐 세간에서는 뭐 완전 작전주다, 뭐 테마주다 요런 소리가 나오고 있지만은, 저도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제 이 짬밥을 먹은 지 뭐 적다면 적을 수도 있지만 저도 한 십칠 년 정도가 됐습니다. 십칠 년째인데 저도 십칠 년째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휴림로봇과도 같은 패턴을 무지하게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런 패턴을 무지하게 제가 좋아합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휴림로봇 패턴이 금요일날 급락이 나와서 그냥 수직으로 그냥 끝나버린다. 요게 아니에요. 요게 아니라 사실상 휴림로봇처럼 요러한 패턴을 품은 주식들은 한번 그림을 따로 그려주고 끝났습니다. 근데 한번 그림을 그려주고 끝난 주식도 있지만은 그림을 더 크게 이어서 그린 주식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주주분들과 과연 휴림로봇이 어떻게 될 것이냐, 역사적인 종목들, 패턴이 어떻게 나왔고 그 패턴은 결국 어떠한 결과를 보여줬는지, 휴림로봇과 같은 패턴을 품은 주식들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패턴을 품은 주식들을 보면은, 아, 내가 휴림로봇을 지금 대응할 가치가 있겠구나, 그럼 요렇게 대응하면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 감을 찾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 주주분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결론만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크게 걱정할 거 없습니다. 왜냐면 이제 처음 내가 주식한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고민이 되시는 구간은 맞는데, 이제 제가 패턴 보여드리면 아시겠지만은 아, 요런 거구나 바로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는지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종목들을 봤을 때 휴림로봇의 패턴이 어떤 패턴인지를 봐야 됩니다. 왜냐면은 휴림로봇이 이제 상승을 주는 과정에서 거래 정지가 한 번, 그리고 두 번, 두 번씩 나오고 이제 상한가가 두 번 정도 나왔죠. 그래서 이거는 급등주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급등주 패턴, 패턴이 있었던 종목들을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그래도 제가 뭐 시간상 하나하나 좀 가져와 봤는데, 보시면은 한국첨단소재입니다. 한국첨단소재가 작년 일월 달에 이제 양자 관련 이슈로 이제 휴림로봇처럼 마찬가지로 자, 두 번의 거래 정지가 발생을 했죠. 그리고 나서 쭉 상승 뽑아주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패대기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휴림로봇은 양, 이 한국첨단소재가 이제 사 일 동안 거쳐서 요러한 조정을 만들어줬는데, 휴림로봇은 한국첨단소재가 사 일 걸려서 만든 조정을 하루 만에 줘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뭐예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날 보시다시피 상한가 기록했죠. 상종가 때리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올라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주가가 보통 바닥권을 만들고 몇 퍼센트까지 지금 점프를 하느냐, 대략 바닥권을 만들면은 오십 퍼센트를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 입장하셔가지고 수학적인 방어선이 얼마인지 요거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한국첨단소재만 그럽니까 여러분들? 상지건설도 마찬가지죠. 상지건설 제가 뭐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상지건설도 마찬가지로 작년 조기 대선 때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 정지가 뭐 얘는 좀 거래 정지가 나왔죠. 한 번. 얘는 거래 정지 한 번, 그리고 두 번 이렇게 나왔는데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왔어요. 근데 상승폭은 몇 퍼센트 나왔어요? 바닥 대비 백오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바닥 대비. 상지건설도 조정 이후에 이 바닥 대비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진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다 끝났다? 그거는 가치 투자자들, 가치 투자자들이 하는 말이지 실질적으로 이제 트레이딩이라든지 단기 매매 위주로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휴림로봇과도 같은 주식은 지금 큰 수익을 잉태시키고 있는 주식입니다. 자, 상지건설만 그럴까요? 여러분들 어제 제가 신성델타테크 말씀드렸으니까 빼고, 자, 씨씨에스. 씨씨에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얘도 초전도체였죠? 얘도 초전도체였는데 얘도 보세요. 거래 정지가 한 번 나왔네요. 얘는. 얘는 거래 정지 한 번 나왔습니다. 그래도 거래 정지가 나올 정도면은 뭐예요? 얘도 광기 주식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 보시면은 얘도 조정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나왔어요. 조정이 나왔지만은 반등이 바닥 대비 몇 퍼센트 나왔습니까? 거의 백 퍼센트 나왔어요. 반등이. 이거 이제 반등 이거 그냥 짝대기만 그어도 우리가 계산 가능한데 바닥 대비 몇 퍼센트 나왔냐? 백이십일 퍼센트 나왔네요. 정확히는. 정확히는 바닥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에머리지. 자, 이거 너무 최신 것만 또 말해주는 거 아니냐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뭐 저도 예전에 뭐 소시적에 많이 먹었던 이제 뉴프라이드 관, 이제 예전에 대마 관련주였죠. 지금은 에머리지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십삼, 언제죠? 십삼 년 전이죠, 여러분들. 아, 십일 년 전이네요. 십일 년 전. 십일 년 전에 저도 이제 뭐 이 에머리지, 뉴프라이드였는데요. 이 주식으로도 많이 먹었는데 보시면은 얘도 거래 정지가 한 번 나왔죠. 그렇죠. 그리고 거래 정지 한 번 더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래 정지를 보여준 광기 있는 주식들이 십일 년 전에도 나왔었다라는 거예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근데 얘도 보세요. 조정이 나왔죠. 조정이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얘도 바닥 대비 몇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얘는 바닥 대비 칠십팔 퍼센트를 상승했어요. 바닥 대비. 그러니까 못해도 여러분들 휴림 로봇과도 같은 패턴이 지금 바닥을 얘가 찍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여력을 지금 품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십일 년 전에도 그랬으니까는. 자, 보시면 휴마시스. 휴마시스도 보시면은 얘도 어떻습니까? 얘도 고점을 찍고 어떻게 됐어요? 거래정지 나왔죠. 이런 식으로 거래정지 나왔는데 얘는 쭉 오래 밀렸습니다. 오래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크게 반등을 줬어요. 그러니까 반등은 나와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몇 퍼센트 반등 나왔죠? 휴, 이 휴마시스는 백삼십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여러분들께 반등은 나온다. 근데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욕심 부리시지 마셔라. 전 이 말씀만 드리고 싶은 거예요. 반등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이 넉넉한 수익으로 반전이 되어가지고 반전이 돼서 충분한 수익까지 진격하실 수 있게 저는 잡아드릴 거예요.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여러분들이 중간에 변심하시면 안 된다고. 중간에 변심하셔가지고 욕심내시면은 저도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신풍제약.
코로나 때 뭐 광기를 품었던 주식이죠. 신풍제약도 보세요. 얘 하한가 두 번 맞았죠. 이상. 두 번 이상 맞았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보여주다가 이렇게 상승했죠. 몇 배 갔죠, 여러분들? 바닥 찍어주고 세 배 갔습니다. 바닥 찍어주고 칠만 오천 원에서 이십일만 원까지. 그리고 이제 작년 형지 아이엔씨. 얘도 이제 조기 대선 때 이제 이재명 대통령 관련주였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음봉에다가 거래량이 터진 이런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뭐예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잖아요. 몇 퍼센트 나왔죠, 여러분들? 바닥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구십이 퍼센트. 그리고 형지 글로벌. 형지 글로벌도 조기 대선 관련주였죠. 형지 글로벌도 보시면은 얘도 요런 식으로 한번 밀고, 자, 이렇게 상한가, 상한가 상승 나오고 또 밀었죠. 밀었는데 바닥 대비, 여기 바닥 대비 몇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얘는 사십팔 퍼센트. 근데 얘는 반등이 작은 이유가 뭐예요? 형지 아이엔씨가 대장이었기 때문에. 형지 아이엔씨가 대장주였고 형지 글로벌은 뭐다? 약간 좀 후발주였기 때문에 성적 자체가 중간에 대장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대장이 바뀌면은 바뀐 대장놈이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더 상승을 더 뽑아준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휴림로봇은 여러분들 대장입니다. 대장이에요. 자, 그리고 현대사료. 현대사료를 지금 보시면은 뭐 지금 거래 정지지만은 현대사료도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한가 때렸습니까? 안 때렸습니까? 하한가 때렸죠. 하한가 때려서 오천오백 원 중반대 만들고 어떻게 됐어요? 주가 만 천육백이십삼 원까지 두 배 가버렸죠. 이런 식으로. 얘도 거래 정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얘도 거래 정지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가 휴림로봇을 좀 볼까요, 여러분들? 휴림로봇 보시면 뭡니까? 얘 대응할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맞는 것만 골라온 게 아니라 그 테마, 테마를 형성한 개별주가 아닙니다. 휴림로봇이 개별주가 아니기 때문에 테마를 형성한, 집단을 형성한 주식들 중에서 그 주식의 대장주들이 어떠한 움직임이 이러한 급락 이후에 나왔냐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금요일 날에 대한 급락은 고통을 주기 위함이 아니에요. 고통의 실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급락은 급하게 올라오느라 생긴 빈 공간, 이런 갭을 메꾸는 성격임과 동시에 엉덩이가 가벼운 단기적인 자금들이 놀라서 도망간 자리입니다. 보시면은요, 일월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일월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도 물량 많이 매도했긴 했는데 뭐예요? 매도했긴 했는데 물량이 남았습니까? 안 남았습니까? 남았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뭐냐면은 얘네들이 이게 내가 다 수익권이다, 이 물량이 다 수익권이다라고 하면은 금요일 날에 외국인들이 백사십이만 주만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백오십만 주에서 삼백만 주 이상 다 매도를 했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백사십이만 주만 팔아남기고 요것만 지금 고스란히 남겨준 이유는 뭡니까? 이게 여기서 주가가 더 떨어지면은 얘네들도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네도 지금 여기에서 아슬아슬하다라는 거예요. 이 물량도 뭐예요? 이 물량도 특정 가격 이탈되면은 손실이다라는 반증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기관 들어왔습니까? 안 들어왔습니까? 들어왔어요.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보다 외국인들의 주가가 더 내려가면은 외국인들의 손실이 더 커요. 지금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그렇다라는 것은 뭐예요? 외국인들의 이 손실이 주가 조정이 나오면 더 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금요일처럼 극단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매우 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게 지금 최대주주 매각이에요, 여러분들. 최대주주 매각. 그래서 지금 이 최대주주 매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시야를 좀 넓혀서 보셔야 됩니다. 왜? 회사의 주인이 바뀔 수도 있는 판이에요. 근데 그 판에 휴림로봇의 대주주가 이 주식을 얼마에 넘긴다? 육 점 오 퍼센트를 주당 육천이백 원에 넘긴대요. 그러면 새로운 주인이 나타나면은 나머지에 대해서는 공짜로 먹게 됐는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최대주주 입장에서는 이거죠. 나머지 분에 대해서는 난 육천이백 원에 팔 테니까 내 주식을, 다만 조건이 있다. 휴림로봇과 구속력이 있는 계약을 해라. 그러면 내가 이 지분 육천이백 원에 다 넘겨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새로운 호재를 암시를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 주가가 내려온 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거대한 파트너, 전략적 파트너죠. 에스아이. 이거를 맞이하기 위해서 진입장벽을 낮춰준 배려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뭐 가치 투자자 하시는 분들 뭐 휴림로봇 뭐 작전주 아니냐? 작전주 아닌 주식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도 다 작전주가 있는데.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악재가 아니에요. 악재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 개막식이고 반등은 나올 거니까는 여러분들 제가 바닥 잡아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닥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소통방에서도 이제 뭐 여러 종목을 제가 잡아드렸는데 어제는 제가 한미반도체를 좀 말씀을 드렸다면은 그 전에 제가 이제 노타 십일월 십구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십일월 십구일 날. 십일월 십구일 날에 노타, 이때 신규 상장주였죠. 차트가 이 휴림로봇처럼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제가 그냥 요런 식으로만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이렇게 수정된 메시지 아닙니다. 천사백 분이나 확인을 하셨어요. 그래서 노타가 어떻게 됐습니까? 십일월 십육일 이후에. 십일월 십육일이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볼게요. 텔레그램을. 날짜가 십일월 십구일이네요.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이 요때였고 정확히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지 않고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 나와서 상종가 한번 때렸죠. 추가 상승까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제가 이미 다 잡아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금요일 날과 이제 토요일 날 입장하신 주주분들께 이 가격선 말씀드렸습니다. 이 누르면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가격대는 뭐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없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십칠 년의 경력입니다. 적다면 적고 이제 많다면 많아요. 근데 분명하게 봐야 될 것은 저는 십칠 년 동안 이 주식시장의 경력이죠. 짬. 이거를 저는 허투루 먹질 않았습니다. 제가 통계 내면서 기록하고 그 기록한 내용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욱더 격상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수학적, 수학적인 방어선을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타격을 가해야 되는 가격들이에요. 이게 요거 확인하시고 월요일부터 제가 실시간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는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추가적인 수익을 보기 위한 또 하나의 과정이다. 통과 의례다. 이렇게 가볍게만 생각하세요. 나머지 스트레스는 제가 다 짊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휴림이라고 다시 한 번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제가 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휴림 로봇에 대해서 좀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주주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휴림 로봇이 반등이 나와서 수익권으로 됐어. 그러면 그와 동시에 수익을 이연타로 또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같이 구비를 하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왜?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나왔으니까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숨은 보석 중 하나 좀 말씀드려볼 테니까는 요 주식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기술의 매수 문자 처음 드렸을 때 기억을 하십니까? 자, 시월 삼십일 날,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우리 기술 요런 식으로 가격대를 좀 남겨드렸었거든요. 이때 주가는 바로 안 갔습니다. 오히려 이제 조정이 좀 나왔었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밤잠 설치신 분들, 정말 신경 많이 쓰신 분들 많이 계셨는데, 하지만 제가 이때마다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우리 기술도 문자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흔들리지 마셔라. 꽉 쥐고 계시고 이 주식은 되는 주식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미쳤다고 떨어지는 이 칼날을 계속해서 잡으라고 했겠습니까? 저는 차트 쪼가리가 아니라 우리 기술이라는 회사의 심장을 봤기 때문입니다. 첫째, 우리 기술이라는 기업의 기술은 원전의 뇌와 신경이었습니다. 이 회사의 엠엠아이에스 기술이 없으면 원자로는 통제 불가입니다. 둘째, 기술 검증입니다. 깐깐한 산업자원부에서 왜 사 년 연속 돈을 우리 기술에게 줬겠습니까? 국가가 품질 보증수표를 끊어준 거예요. 망할 수가 없는 구조죠. 셋째, 독점적 지위입니다. 바늘 가는데 실가듯 한수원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수주를 따면 우리 기술이라는 기업의 매출은 자동으로 꽂힙니다. 경쟁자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대 운명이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죠. 태양광으로 됩니까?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건 에스엠알 뿐이고 그 핵심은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시월 삼십일 문자로 남겨드렸던 자, 우리 기술 정확히 삼 개월 뒤 일월 어떻게 됐습니까? 구천구백팔십 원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기다림의 값어치입니다. 단타 쳐서 삼 퍼센트 그리고 뭐 오 퍼센트 먹고 나오는 것은 좋은 투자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노동입니다. 호가창을 실시간으로 신경을 써야 되고 내가 손절이라도 빨리 못하면은 더욱더 골치 아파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심어두고 비바람을 견뎌서 가장 무르익었을 때 걷어들이는 것, 이 정도로 지독하게 분석하고 끝까지 책임지는 것, 그게 바로 문자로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삼 개월 수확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기술은 끝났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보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제가 삼 개월 동안 샅샅이 뒤져서 찾아낸 다음 타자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제 피비알 영 점 이 수준의 유통주식 C가 말라버린 주식입니다. 다만 이 주식도 마찬가지로 로봇이지만 역설적이게도 똑같은 로봇은 아닌 주식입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해당 기업과 한국판 팔란티어라는 탑을 쌓기 위한 거침없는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이 해당 기업은 전파 수집과 교란, 그리고 전쟁용 휴머노이드의 공동 개발을 이미 방위사업청과 국방부로부터 독점지위까지 지금 부여를 받은 상황이고, 그리고 불과 몇 달 전 손 마사요시죠. 손정의 회장이 최대 주주에 있는 일본 소프트뱅크와 로보틱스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여 본격적으로 전쟁용 휴머노이드 참전을 시작으로 군함 분야까지 손정의 회장과의 영토 확장에 대한 도원결의까지 맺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해당 기업의 전쟁용 휴머노이드 개발 상황을 좀 보여드리자면, 소프트뱅크와 협업 이후 일본에서 거대 로봇 프로토타입을 양산시킨 상황이며, 기관총이죠. 머신건까지 장착을 한 이후 유도탄 능력까지 최종 검증을 마친 상황이고, 이를 토대로 조종사가 직접 안에 들어가 컨트롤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실제로 세간에 이 거대 휴머노이드가 공개가 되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현재는 다시 재정비를 마치고 최종 양산 전 단계인 파일럿 테스트를 거치고 있어 이제는 시장이 알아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차트를 보시면 비바람 구간을 다 견디고 이제 막 무르익는 지점을 향해 쏘고 있는데요. 손정의 회장의 선구안을 잉태시키고 있기에 더 큰 승전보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가는 주당 육천육백팔십 원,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원에 마진율 또한 소프트뱅크를 통해서 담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마진율은 삼십오 점 팔칠 퍼센트, 그리고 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의 마진율은 무려 육십사 점 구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또한 여기에 방산 로보틱스 매출까지 이제 더해진다라고 하면은 로봇은 일반적으로 두 배 정도 더 마진율이 높다 보니 이 주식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식권까지 쥐게 되는 셈입니다. 코스닥 상장사인 이 해당 기업의 소프트뱅크와의 로보틱스 합작까지 성사시킨 이 주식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 창에 이렇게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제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편하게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으시니까요. 확인 후에 이 해당 종목의 이름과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심연의 호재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확인을 하셔서 이 긁지 않은 복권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